우리는 사실 공동체라는 개념보다는 늘 자기 자신, 자기 중심, 개인 중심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사람이 누군가의 도움 없이 살아갔던 적이 있을까요? 아이가 태어나서 인간이란 존재는요, 그가 사랑을 많이 받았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했던 누군가의 돌봄 속에 자라나게 돼요. 물론 학대를 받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누군가의 도움이 없었다면, 누군가 밥을 주거나 누군가 돌봐주거나 그런 것이 없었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죠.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도움을 받고도 잘 되면 누가 잘 됐다고 얘기해요? 내가 잘해서 잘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편안한 삶을 살게 되면 다 내가 이 고생을 뚫고 나와서 내가 성취한 것처럼 이야기해요. 그런데